안녕하십니까. 그 젖순이가 새끼를 낳지 않습니까? 어? 나올 때가 됐는데. 젖순씨! 왜 이렇게 올라가려고? 일로 오세요. 그럼 젖순이가 사 일 됐나? 그럼 지금? 응? 젖순아, 너 사 일 됐어? 삼 일 됐어? 몰라? 어. 젖순이가, 아, 젖순이 드릴까요? 이렇게. 응. 젖순이가 솔직히 지금 사 일 됐나 삼 일 됐나 모르겠다. 오빠도. 응? 사 일 됐냐? 애교가 무지 솔직히 처음에 젖순이, 아, 제가 키우는 게 아닙니다.
많습니다.
근데 처음에 젖순이를 지금도 보십시오. 옆에서 딱 누워있잖아. 처음에 젖순이를 봤을 때 뭐 젖순이를 제가 돌봐줘야 되겠다 이런 생각은 전혀 안 했고, 그 다음에 젖순아 이름 누가 붙여줬어? 젖순이라고. 어? 오빠가 붙여줬지? 그리고 이름도 젖순이라고 제가 붙여줬는데 지금은 이 지금 살이 너무 많이 쪘어요. 지금 아기를 낳는데도 출산을 했는데도 뭐 이 정도니, 와, 처음에 왔을 때는 아, 내일 죽어도 뭐, 뭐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엄청 말랐고 여기에 털이, 털이 한 개도 없었습니다.
엄청 말랐었고
그래서 아, 불쌍, 그냥 불쌍해 불쌍해 있었는데 젖순이가 이제 지나다니다가 그날 처음 본 것 같아. 저희 트럭 있거든요. 포터. 요 밑에다가, 좀 밑에다 세워놨는데 그 포터 밑에 그냥 진짜 죽어가지고 다 죽어가. 그냥 거의 다 죽었어요. 삐쩍 마르고 털 다 빠지고 그냥 피부병 걸려가지고 이 얘가 왜 젖순이냐면은 출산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아까 보셨겠지만 젖이 엄청 늘어졌습니다. 근데 젖만 늘어지고 이는 또 다 빠졌어. 다 빠졌는데 진짜 아유 그냥 피골이 상접해가지고 숨만 껄떡 이렇게 이렇게 누워가지고 빠딱 누워서 트럭 밑에 가지도 않아. 네? 경계도 안 해. 그냥 왜냐면 경계할 힘조차도 없었던 거지. 그래서 아유 불쌍하다. 하루는 그냥 제가 물 주고 외면했는데 이튿날 둘째 날도 그 자리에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유 죽을 것 같다, 죽을 것 같아. 그래가지고 죽기 전에 아유 엄마 젖이 없어, 거기가 아니야, 엄마 저 저쪽인데 그거 좁아. 그래서 죽기 전에 너도 잘 먹고 잘 먹고 가라. 내가 너를 병원은 못 데리고 가겠는데, 그치? 젖순아 그때 그랬지? 응? 그래서 진짜 엄청 그 뭐 좋습니다. 뭐 고기 삶아서 돼지고기 삶아주고 닭고기 삶아주고 옛날에
옛날에 토리 아팠을 때 해줬던 것처럼.
<laughs> 응, 좁아 좁아 좁아. 응, 응. 떨어져 떨어져.
옛날에 그 토리, 토리 다쳤을 때처럼 닭고기 삶아주고 돼지고기 삶아주고 막 하, 그렇게 했죠. 너무 불쌍해가지고. 그 다음에 얘가 애교가 있어요. 눈빛 봐. 눈빛 보이, 네. 눈으로 이렇게 애처롭게, 아, 아, 나 어떡해. 아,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주면 안 되겠니? 예, 요, 지금 보고 있잖아. 그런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고 또 주특기 발로, 발로 저를 딱 잡아요. 내 다리를. 발로 내 다리를 딱 감아가지고 못 가게. 그래서 제가 키우는 게 아닙니다. 몇 번 얘기 드리는데 그때 넘어가서 그냥, 그래, 너 죽을 때 죽더라도 그냥 먹고 가라. 그래서 먹을 거 많이 주고 한 삼 일 정도 먹이니까 좀 기운을 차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때 한 일주일 좀 더 먹여서 물도 이제 이 나라 석회물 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냥 그 미네랄 워터 큰 거 정수기물 그걸 주고 사료 주고 했더니 털이 이런데 진짜 그때 상상을 못 하실 때인데 털이 진짜 한 개도 없고 굳은 살만 그냥 살이 그냥 딱지 다 입어가지고 굳은 살만 있을 때였어요. 근데 막 한 일주일 정도 먹으니까 털이 요만큼씩 나더라고. 그래서 아, 살겠구나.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그 저거 있죠, 벼룩이약하고 진드기약. 예, 여기 막 너무 안 좋아 피부가. 그래서 그런 것도 먹이고 했더니 이렇게 컸어요. 잘 컸어. 그때 진짜 요만했었어. 아주 삐짝. 나이가 먹었는데 그냥 뼈밖에 안 남았었지. 그러더니 한 달 지났는데 미운 짓을 하더라고. 어떻게 보면 예쁜 짓인데 뭐냐면 저순이인 이유가 있어요. 애가 진짜 아까 끝내준다 그러지 않습니까? 토리를 이제 얘가 살이 좀 붙고 걸어다니기 시작하니까 토리를, 토리 아시죠? 토리를 꼬시기 시작하는데 토리가 눈이 상당히 높습니다. 어? 상당히 높아가지고 얘는 못생기고 보시면 이도 없어. 아, 불쌍해. 어? 다 부러지고 몇 살인지 모르. 그래서 얘 토리를 막 꼬시길래 야, 너 잘못 골랐다. 사람 잘못 골라. 아, 개 잘못 골랐어. 어? 토리는 절대 너한테 넘어가지 않아. 했는데 안 넘어가죠. 토리가 절대 안 넘어가. 거들떠도 안 봐. 그러다가 한 일주일 얘가 토리를 꼬시는데 토리가 넘어갔어요. 진짜 제가 영상 있으면 보여드리겠는데 어떻게 꼬시냐면은 저를 보는 듯한 눈빛으로 애처롭게 계속 쳐다보다가 뽀뽀를 겁나 해. 뭐 킁킁 킁킁 해가지고 냄새 맡는 게 아니고 진짜 뽀뽀를 합니다. 뽀뽀를.
그러다가 안 넘어가니까 나중에 난 그거 보고 너무 웃겼는데 점프해서 뽀뽀해버려. 점프해서. 점프해서. <laughs> 네가 그랬지. 점프해서 토리 꼬셨지. 뽀뽀해가지고. 어? 그랬어 안 그랬어? 어? 점... 어? 기억 안 나? 어? 자, 남자를 남복꾼이라 그랬는데 여자는 뭐라 그래? 여자도 남복꾼으로 하자. 남복꾼이야, 남복. 엄청 잘 꼬셔. 토리만 꼬시는 게 아니고 주위의 개들을. 그래서 그때 토리를 꼬, 토리가 홀딱 넘어가서 뿡짝뿡짝 하더니, 아, 무지덥네? 뿡짝뿡짝 하더니 새끼 낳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첫 새끼를 어디서 출산했냐면은, 에휴, 어디서 할 데가 없어가지고 일 층 그냥 그 바로 주차장 앞에 복도에다가 놨어요. 복도 구석쟁이에. 옛날에 제 영상이 있는데. 그치? 그리고 뭐 두 번째 새끼는 솔직히 누군지 모르겠어. 이게 저게 막 그냥 아유 후리고 다녀. 어. 그게 벌써 일 년 좀 더 된 것 같아요. 코로나 기간이었는데. 그래서 지금은 뭐 아주 이렇게 튼튼해졌어요. 튼튼해지고, 어, 지금, 지금은 이제 토리하고, 전에는 저희 건물에서 많이 잤는데, 지금은 토리하고 요, 제가 자주 가는 피자집 건물 있죠? 피자집 건물에서 그냥 터를 잡았습니다. 거기, 거기 뭐라 그러죠? 거기에, 거기가 나와바리? 응. 나와바리여서 딴 개들이 이제 거길 못 와. 토리하고 얘하고 있으면 딴 개들이 이제 그쪽에 못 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거기 있는 사람들이 먹을 거를 이쁜 짓을 많이 하니까 와가지고 발을 딱 이렇게, 야, 못 가 하고 나한테 뭐 좀 줘 그러니까 예쁜 짓 하니까 많이 먹여서 <laughs> 많이 사람들이 주다 보니까 살이 뭐 지금 다 출산했는데도 불구하고 살이 엄청 쪘습니다. 예. 하여간 저순이는 그렇게 만났는데, 제가 이렇게 동물들을 찾아다니면서 뭐 불쌍한 동물들, 불쌍한 동물들을 케어해주는 스타일은 아닌데, 제 눈에 띄거나 오래 뛰거나 아니면 저희 뭐 집이나 이렇게 건물에 찾아오는 동물들을 어떻게 또 해줄 만큼 또 해줘야죠. 그치? 에휴, 작년이나 그작년에 죽었다, 야. 어? 아는 것 같아요. 자기를 저하고 와이프가 지금까지 이렇게 잘 살고 새끼도 낳고 있는 거를, 새끼도 잘 낳고 또 잘 키우고 있는 거를 잘 알고 있는 것 같아. 응? 그치? 새끼 어디 있어? 새끼 어디 있어? 새끼 어디 있나? 새끼 어디 있나? 새끼 어디 있나?
응. 아이고, 아, 똑같이 생겼어. 그 세 마리 나왔습니까? 커요, 개가. 그러니까 이런 토리나 토리보다 더 큰 개하고 꿍짝꿍짝했어. 어? <laughs> 자, 왜 저순인지 아시겠죠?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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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 안 돼, 안 돼. 응. 여튼 뭐 저순이도 이왕 또 저희 건물에 와가지고 새끼를 낳았으니까 뭐 또 복이다 생각하고, 그지 저순아? 응? 복이지? 나한테 복이 들어왔다 생각하고, 아니 뽀뽀는 안 돼, 저순아.
생각하고.
여기 저순이 새끼 분양할 수 있을 때가 될 때까지는 또 잘 돌봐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짐이 엄청나네. 지금 배가 빵빵한 먹고 싶어가지고 젖을. 아이고. 혹여라도, 혹여라도 여기 세부 이 막탄 오셨다가 요 거리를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저희 가게 있죠? 젖순 지금 여기 삼 층에 있고, 요 거리, 요 거리가 젖순이 주요 출몰 거리입니다. 요 거리를 지나다니 젖순이랑 비슷한 친구가 와서, 아, 사람 되게 좋아해요. 와가지고 자빠져가지고 다리를 건다. 다리에다가 다리를 올린다. 그런 젖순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무 놀라지 마시고 <laughs> 귀엽게 봐주십시오. 응? 응, 알았지, 알았지. 연남.